사회적으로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들에게 마음의 병은 치명적일 때가 많습니다. 특히 묻지마 범죄와 같은 사회 문제가 증가하고 있는 요즘 더욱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놀이치료로 주목받고 있는 심리치료기법이 있다고 합니다. 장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대인들을 괴롭히는 마음의 병. 마음을 돌아보는 심리 상담과 치료의 중요성도 더욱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주목받고 있는 심리치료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모래놀이 치료입니다. 영국의 소아과 의사 로엔펠드가 고안한 모래놀이 치료는 내담자가 모래상자에 담긴 모래를 만지며 진행됩니다. 내담자가 모래로 표현하는 정경을 통해 치료자는 내담자의 내적 세계를 파악합니다. 내담자는 모래로 무언가를 표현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모래에 투영하고 내면을 돌아보게 됩니다. 모래놀이 치료 전문가들은 모래놀이는 언어가 아닌 손으로 하기 때문에 촉각을 통해 감정과 내면의 상태를 즉각적으로 깨닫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비언어적인 치료인 만큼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치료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다며 내 안에 나를 만나고 싶은 사람들에게 최적의 기법 중 하나라고 모래놀이 치료를 소개합니다.
우리가 손으로 만지면 그때 그 감정이 언어화는 안 돼도 나한테 바로 반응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래놀이 치료는 바로 내가 손으로 작업하면서 의식하지 못했던 거, 느끼지 못했던 걸 깨닫게 해주는 그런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일찍부터 장애아 교육에 도입된 바 있는 모래놀이 치료. 기독사학 백석대학교도 그 효과에 주목하고 모래놀이 치료를 알리고 있습니다. 백석대학교 보건복지대학원의 신비한 모래놀이 치료의 세계 강좌의 경우 2019년 한국형 온라인 공개 강좌 K묵 운영 사업에 선정돼 일반인도 누구나 수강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학 부설 심리치료 센터가 있는 학교가 우리나라에 전국적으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주로 언어 상담이라든가 또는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놀이치료가 주로 있는데, 우리 대학에는 이 모래놀이 치료를 통해서 아동과 성인 모두에게 제공이 되고요.
촉각을 통한 모래놀이 치료. 남녀노소 누구나 마음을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